아이가 한 방향으로 오랫동안 고개를 돌리고 자게 되면 한쪽 뒤통수만 눌리게 되고 평평해진 쪽으로 자는 것에 익숙해져서 엄마가 계속해서 그렇게 놔두게 되면 같은 쪽 방향으로만 눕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을 천장을 향해서 자게 되면 오래 재우면 아이의 뒤통수가 납작해질 수 있는데, 제가 굉장히 납작하거든요. 우리 어렸을 적에 착해서 엄마가 계속 그렇게 놔뒀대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해졌습니다. 간혹 예쁜 두상을 만들기 위해 아기를 엎드려서 재우는 경우가 있는데요. 장시간 엎드려 자게 되면 구토와 호흡곤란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생후 6개월 이내에는 바로 눕혀서 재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동그란 두상을 만들기 위해 가장 좋은 수면 자세는 옆으로 번갈아 눕히는 자세입니다. 아이의 머리 방향을 좌우로 2시간씩 바꾸어주면 뇌 무게의 압력이 분산되어서 뒤통수가 납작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에는 장시간 지켜볼 수 없는 만큼 바로 눕혀 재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가운데가 뚫린 도넛 모양의 베개를 사용하면 뒤통수가 바닥에 닿지 않아서 동그란 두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이제 속이 시원해지셨나요? 궁금한 게 있을 땐 언제든지 닥터쿡의 사이다 Q&A.